점수 잡는 Hackers.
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해커스 아이엘츠의 박범준입니다. 저희 오늘은 Cambridge IELTS 십사 권 첫 번째 테스트 일 번 지문을 풀어보겠습니다. 어, 보통 첫 번째 지문은 각 테스트별로 가장 쉬운 축에 속하는 지문인데, 여러분들이 만약에 혹시 실전 문제를 처음 접해보시는 경우라면은 바로 문제풀이를 보지 마시고 음, 문제를 파악하는 과정에서부터 지문 풀이하는 그 전체의 과정을 어, 처음부터 꼭 틈틈이 보시기를 권장드립니다. 자, 그러면 오늘의 순서는 어, 지문부터 먼저 볼 것인지 문제부터 먼저 볼 것인지에 대한 고민을 바로 한 방에 정해봅시다. 이 시험은 항상 문제부터 먼저 보기를 권장드립니다. 그러면 문제를 먼저 파악해보면서 이어 설명을 바로 하죠. 예, 지금 첫 번째 제시되어 있는 문제는 문제 이름이 노트 완성 문제입니다. 여러분들이 사실은 그 이 교재를 이제 보시면 테스트별로 지문에 하나의 문제 유형이 있는 게 아니고 여러 가지 문제 유형이 나오게 되는데, 여러분들이 이 문제를 볼 때는 조금 더 효과적으로 문제를 파악하는 게 매우 중요하겠어요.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사실 이 지문만 하더라도 열세 문제가 있는데 이 열세 문제를 다 읽는 것 자체가 그렇게 의미가 있진 않습니다. 왜냐면 내가 문제를 다 읽은다 하여도 시간 소비가 꽤나 많이 될 뿐더러 지문으로 넘어갔을 때 그 문제들이 어차피 기억이 다 나지 않기 때문에 전체의 문제를 읽는 것은 그렇게 큰 의미는 없다. 그러면 우리가 해야 할 거는 각 문제별로 어, 어떻게 효과적으로 문제를 파악할 것인가가 되게 중요한데, 한번 다시 지금 먼저 나온 문제가 이 시험에서 노트 완성 문제라고 보통 불러주게 됩니다. 이 문제는 지문에 있는 내용을 노트글 형식으로 요약을 해놓고 여러분들에게 빈칸을 제시합니다. 그럼 뚫려있는 빈칸에 대하여 정답을 지문 속에서 제시하는 단어로 정답을 발췌해서 적어주는 전형적인 주관식형 문제가 되겠어요. 자, 현재 이 문제가 여덟 문제가 배정이 되어 있지만 아까 말씀드린 대로 여덟 문제를 모두 파악하는 것 자체가 그렇게 중요하지 않겠어요. 다시 한번 까먹을 테니까 말이죠. 그러면 우리는 이런 특징을 이제 이용을 할 건데, 여러분들이 처음 보신다라면은 잘 기록을 해둬 봅시다. 노트 완성 문제는 기본적으로 번호대로, 문제 번호대로 지문 속에서 정답이 도출되도록 출제하는 방향을 갖고 있어요. 그래서 우리는 이 문제를 순서 일치형 전제다 라고 일단 기본적인 베이스를 깔아둘 겁니다. 그러면 제 말은 일 번부터 팔 번 중에서 일단 먼저 풀 만한 문제는 일 번이다 라고 우리가 이 전제를 까는 거고, 보통 그렇게 출제가 되더라. 그럼 다시 한번 다시 바꿔 말해 볼게요. 우리는 여덟 문제를 다 읽어볼 필요가 없이 일단 첫 번째 문제가 먼저 풀릴 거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일 번 문제를 먼저 읽으시고 관련된 부분 좀 더 찾아두시고 그 이후에 이 번 문제를 읽으셔도 늦진 않는다 이거죠. 그러니까 처음부터 굳이 다 읽어서 시간 소비를 하지 말자. 최소한의 정보만 읽고 문제를 바로 푸는 게 좋겠어요. 그럼 이 말을 정리 한번 해보면 순서 일치 문제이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는 이런 식의 풀이를 한번 생각해 봅시다. 어, 보통 번호대로 정답을 나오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모든 문제를 한 번에 다 읽지 마시고 한 문제씩 순차적으로 문제를 풀어주세요. 즉 한 문제 읽고 다음 문제를 어, 이후에 이제 푸는 거죠. 첫 번째 문제 풀고 다음번 문제 풀어주고. 그 다음에 추가적인 정보를 하나 더 드릴 건데 조심할 점이 하나 있어요. 기본적으로는 번호대로 정답이 나오도록 출제를 하게 되지만 만약에 문제에서 어떤 한 문장에 두 문제가 배정이 되었을 때 거기에서 정답의 순서가 지문상에서 바뀔 수가 있어요. 다시 말하면 이제 문제를 조금 바꿔볼게요. 음, 노트 문제에 가령 일단 문제의 한 줄이 있는데 이 한 줄의 문제가 첫 번째 것도 있고 두 번째, 이렇게 한 문장에 두 문제가 배정이 되어 있을 때는 여기 내부에서 정답의 위치가 바뀔 수 있어요. 어떤 경우에는 이 번 문제가 먼저 풀리고 첫 번째 문제가 좀 있다가 지문상에서 나중에 풀리는 경우도 있고, 아니면 첫 번째 문제가 먼저 풀리고 원래대로 이 번이 풀릴 수도 있고, 그러니까 이런 경우는 정답이 무조건 번호대로 풀리지 않을 수도 있기 때문에 그래서 한 문장에 두 문제가 있을 때는 좀 조심하셔서 이런 경우에는 한 번에 문제를 풀도록 하는 게 좋겠어요. 그러나 현재 지금 제시되어 있는 이 지문에는 방금 주의하라고 알려드렸던 케이스가 없기 때문에 각 한 줄에 한 문제씩밖에 없을 거예요. 그래서 완전히 번호대로 여러분들이 이제 풀면 되겠다라고 머릿속에서 생각을 해주시면 되실 겁니다.